여기 천사 같은 얼굴에 세 마리의 아기 동물이 있습니다.
Careful.
조심할 필요가 1도 없다는 건 남편 조지도 잘 알지만 그래도 굳이 한마디를 한 이유는 바로 이 새끼 삼형제가 백수의 왕 사자였기 때문이었죠.
Come on.
아프리카 케냐의 수렵 감시관으로 파견된 조지가 민가에까지 영역을 넓힌 사자 무리를 내쫓는 과정에서 발견한 새끼 세 마리. 부모를 잃고 야생의 법칙에 의해 죽을 수밖에 없는 새끼들을 집으로 데려왔지만
To be perfectly honest, I'm beginning to wish I hadn't brought them back.
하루가 다 지나도록 아무것도 먹지 못하는 아기 사자들.
What is it? What are we going to do with you? Don't you see you'll die?
그때 온기가 느껴지는 손가락에 우유를 바른 뒤 갖다 대자 그제서야 우유 맛을 본 뒤 정신없이 먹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집에서 지내게 된 세 마리의 아기 사자. 하루가 다르게 폭풍 성장하는 녀석들은 단 2개월 만에 고기를 먹을 수 있게 되었지만 가장 작은 암사자 엘자는 늘 자기 몫을 오빠들에게 빼앗겼고 그럴 때마다 데려나와 따로 음식을 챙겨주는 조이를 엄마처럼 여기며 마치 껌딱지처럼 붙어 다녔죠. 사자다운 스케일이 있는 장난에 집안에 더 이상 놔둘 수 없게 되었지만 엘자의 엄마 사랑은 계속되었고 어느 날은 숲에 숨어있던 코브라를 발견하고 소리쳐 꼼짝없이 물릴 뻔했던 조이를 구해주기도 하죠.
There's a good girl.
Isn't it about time you thought of shipping them off to a zoo?
관리국장 조는 시설이 좋은 네덜란드 로테르담 동물원에서 어린 사자를 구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꺼냈고 언제까지 이곳에서 새끼 사자들과 함께 지낼 수 없다는 걸 잘 알고 있는 부부. 공항까지의 장거리 이동에 대비해 매일같이 사자들과 차에 올라타 이별 연습을 합니다. 마침내 네덜란드로 가는 비행기가 도착하는 당일,
I'll meet you outside Ahmed's.
Joy, how will you get there?
In a taxi.
이별의 순간을 못 견디겠다는 듯 자리를 피하는 조이.
I'm going to miss her terribly.
You won't, you know.
금방이라도 우울증에 빠질 것 같은 아내 때문에 조지는 결국 엘자만큼은 비행기에 태우지 않았죠.
Oh, darling.
엘자의 야성은 시간이 흘러도 나타나지 않았고 엄마가 외출해서 돌아오기를 마치 강아지처럼 기다리는 엘자와 다 큰 사자를 데리고 다니는 조이와 조지 부부는 지역의 유명 인사가 됩니다.
Water's edge. It was elsewhere to the Indian Ocean. At first we had collected, and which was looking on from a safe.
함께 수영을 즐기며 보낸 그 해의 뜨거운 여름이 끝이 나자 엘자와의 행복한 생활에 큰 위기가 찾아옵니다.
Wasn't any game dog invented. Time in our lives.
배란기가 된 엘자의 냄새를 맡은 숫사자들이 민가에 나타나기 시작하였고, 이때부터 엘자는 코끼리의 소리가 들릴 때마다 밖을 나와 무리를 이루고 있는 그들의 삶이 부러운 듯 한참을 바라보다 돌아오곤 하였죠.
Memsahib, Elsa playing with the elephants. Many elephants.
또래 친구를 집으로 데려올 정도로 재미있게 놀긴 했지만 강가를 따라 이동하던 코끼리 떼의 경로를 바꿔 마을 시설에 피해를 준 엘자를 관리국장 존은 그대로 둘 수 없었죠.
Anyway, I'm certain we could easily find a good zoo for her in a month.
I don't want her to go to a zoo. I want to set her free.
You can't be serious. You'd be sentencing her to death.
Even if we could show her how to hunt and kill, she'd never hold her own against wild lions.
하지만 코끼리 떼를 물끄러미 바라보던 딸을 위해 해줄 수 있는 선물을 포기하고 싶지 않았던 조이.
Please.
All right, my dear, I'll get you your 3 months. But you're wasting your time.
만반의 준비를 갖춘 뒤 사자들의 천국 케냐의 메루 지역으로 향하던 중
This could solve everything.
먼 발치의 나무 밑에서 쉬고 있는 젊은 숫사자 한 마리, 그리고 둘의 끝이 없는 밀당에 지쳐가는 부부.
Come on, darling, get down. Don't be afraid.
엄마의 응원을 받고 녀석에게 다가가 보는 엘자. 하지만 야생남의 영혼 없는 태도에 금방 다시 돌아와 버립니다. 다시 길을 가던 중 조지는 방금 둘의 데이트에 음식이 빠져 있다는 걸 깨닫습니다.
Which calls for the lioness, Lord and Master of
같이 즐겁게 고기를 나눠 먹는 모습을 확인한 뒤 자리를 뜨는 부부.
That evening, we suffered all the agony of parents whose teenage daughter is out on her first date.
하지만 다음날 고기와 숫사자는 사라지고 뭔가 서러운 듯 평소보다 자신들을 더 반기는 엘자만이 남아있었죠. 사자들과 어울리는 건 일단 뒤로 밀어둔 채 사냥 연습부터 시켜보지만 같이 놀자는 듯 뛰어가는 엘자의 사냥은 번번이 실패했고 급기야는 덩치가 작은 멧돼지에게 쫓기는 모습까지 보게 되자 부끄러움은 아빠의 몫이 돼버립니다. 원하면 언제든지 찾아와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캠프의 존재가
Elsa, what are you doing? That is not your dinner.
엘자의 사냥 본능을 억누르고 있다고 생각한 부부는 죽은 가젤 한 마리를 놓아두고 엘자가 찾을 수 없는 곳으로 캠프를 이동시킵니다. 금방이라도 차를 돌리고 싶은 마음을 일주일간 참아낸 뒤 엘자와 헤어졌던 곳으로 다시 온 부부.
Well, let's try this.
그리고 잠시 뒤 갈비뼈가 다 보일 정도로 앙상이 마른 엘자의 모습에 크게 분노하는 남편 조지.
You have this fixed idea. What's wrong with the zoo anyway?
더 이상 엘자의 야생 복귀를 고집할 수 없던 그때 이젠 엘자가 의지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빠르게 몸을 회복한 뒤 몇 날 며칠씩 야생으로 사라졌다 돌아오길 반복하던 엘자는 어느 날 자신을 괴롭혔던 멧돼지 사냥에 당당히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엘자의 능력을 좀 더 확신하고 싶었지만 케냐 국립공원의 현대적 관리를 위해 영국에서 파견된 조지가 갑작스런 귀환 명령을 받게 되자 이제 더 이상 기다릴 시간이 없습니다. 사자 무리가 많이 발견되는 메루 지역의 한 협곡으로 엘자를 데려온 부부. 마지막 인사를 나눈 뒤 협곡으로 올라가는 엘자를 무리의 암사자가 반기지 않습니다. 엘자의 싸움을 더는 지켜볼 수 없는 조이. 그리고 자신들에게 오지 않고 사자 무리를 따라가는 엘자.
Suppose we never see her again.
We will. We'll come back.
영국으로 복귀해 6개월의 시간이 흐른 뒤 일주일의 휴가를 얻어낸 부부는 헤어진 곳에 캠프를 차린 뒤 엘자의 흔적을 쫓지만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이면 영국으로 돌아가야 하는 그때 어디선가 들리는 낯익은 소리. 자신도 이제 엄마라는 듯 새끼들을 자랑하듯 데려온 엘자는 오후 내내 캠프에 머물렀고 아내를 찾는 숫사자의 소리에 멀어지는 엘자의 모습을 감격스럽게 바라본 뒤 인간과 함께 자라 야생으로 돌아간 첫 번째 사자 엘자의 모습이 클로즈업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영화는 새끼 때부터 길러온 백수의 왕 사자를 야생으로 다시 돌려보낸 아담슨 부부의 실화를 담은 1966년작 야성의 엘자입니다. 엘자의 성공적인 야생으로의 귀환을 영화로 본 호주 청년 앤서니와 존은 자신들이 정성을 다해 길렀던 새끼 사자 크리스티앙의 야생 복귀를 이 부부에게 부탁하였고, 그 후 1년 사자도 사람처럼 어린 시절을 가슴에 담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는 이 장면은 수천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많은 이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기도 했었죠. 1960년대 아프리카 케냐의 하늘과 바다를 지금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이 영화 야성의 엘자. 오랜 시간이 지났어도 가슴에 와닿는 영화라면 소개시켜드리고픈 저희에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이상 리뷰마스터였습니다.